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의 인테리어 스타일이 생각보다 나이를 더 많이 드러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대에는 실용성과 분위기가 최고죠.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작은 공간에 딱 맞는 모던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생각해보세요. 스마트 홈 시스템 당연히 필수죠. 그리고 나만의 감성을 더할 DIY 프로젝트도 잊지 마세요. 마치 요즘 유행하는 셀프 인테리어처럼요. 30대가 되면 가족을 위한 공간을 생각하기 시작하죠. 따뜻한 원목 가구와 똑똑한 수납 솔루션을 갖춘 스칸디나비아풍이나 내추럴 스타일이 인기예요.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홈오피스는 필수가 되었죠. 마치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처럼요. 40대에는 안정감과 세련됨이 중심이 됩니다. 고급스러운 가구와 클래식 모던 스타일이 주를 이루죠. 아늑한 거실과 세련된 다이닝 공간을 갖춘 가족 중심적인 공간이 중요해집니다. 홈카페나 미니 영화관은 어떠세요? 정말 멋지겠죠? 마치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것처럼요. 멋진 50대 이상이 되면 편안함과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원목 가구와 차분한 색상으로 꾸민 내추럴 스타일과 전통적인 스타일이 인기를 끌죠. 안전 기능과 정원 공간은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꽃보다 할배처럼 여유로운 정원 생활을 즐기는 것도 좋겠네요. 자, 여러분의 나이와 스타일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